반갑습니다. 아, 선바입니다. 어, 오늘은 벌통 그 점검 산행 나와봤습니다. 벌통 청소도 하고 뭐 벌이 입주를 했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이 출발해 봅니다. 아, 이 소나무는 볼 때마다 너무 멋집니다. 완전 소나무가 예술입니다. 예술. 많이 크지도 않고 자그마하게. 제가 올, 여기 벌통 점검 산행 올 때마다 이 소나무를 보는데 참 잘생겼습니다. 소나무가. 이리 잘생긴 소나무 보기가 힘듭니다. 이 산에서도 자연 그대로 이 고기며 피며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요 밑에 밑에 집 설통이 있습니다. 요 밑에 낭떠러져 저 밑에 쪽에 있고, 요 이제 빈벌통이 있는데 벌이 들어왔는지 한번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감상하십시오. 요 뒷면 소나무 곡 한번 보십시오. 멋집니다. 저 위에는 빼갖고 요 한대 동을 요 밑으로 가져갔습니다. 요 사각통을 요 위로 올려야 됩니다. 나중에 시간 되면 혹시나 벌이 아직 좀 이르겠지만 벌이 들어왔으면 끝내주고, 안 들어왔습니다. 아직. 저 건너가서 또 영상 연결해 가겠습니다.
아, 토종벌 한 통 입주했습니다. 아, 그 숯벌까지 데리고 왔습니다. 숯벌도 많습니다. 한 통 입주.
아이고, 좋습니다. 강군입니다. 강군. 요 절 뒤에 한 통 입주. 반갑습니다. 선바입니다. 아, 오늘 그 벌통 그 청소하러 왔는데, 어, 산벌 벌이 한 통 들어왔습니다.
또 한 통 입주했습니다. 이야, 벌 군사는 좀 됩니다. 숯벌까지 데리고. 어, 저번 주에 모아도 이 벌이 들지 않았었는데 어, 이제 보니 이제 벌이 들었습니다. 아, 여기 또랑에서 이 판돌 들고 온다고 고생도 엄청 했는데 그 고생한 그 보람도 있네. 어, 여기 막 경치 뷰가 아주 끝내주는데, 어, 영상을 어, 찍기는 찍었는데 그 저장이 안 됐던 모양입니다. 제가 이 보려고 찍은 그 영상을 편집해 갖고 지금 그 녹음으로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멋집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님, 어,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